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당시에 유대 백성들 가운데는 교파가 바리새파, 사두개파, 또 그 이외에도 또 뭐 헤롯파다, 에세네파다, 뭐 이렇게 여러 이렇게 그 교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그 사두개파라고 하는 자들은 부활을 믿지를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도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런 그 교회가 있습니다. 주로 어떤 교회냐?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겠다고 하는 그들은 부활을 믿지를 않습니다. 자, 이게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육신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육신이 영원히 살 수 있다면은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육신이 뭐 영원히 살 텐데 무슨, 응? 단지 그냥 뭐 이 세상에서 예수 믿고, 응? 선한 마음 가지고, 응? 살면 되겠죠. 그러나 창세 이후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앞으로도 육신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한 번은 꼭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육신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육신으로 다시 사느냐? 많은 분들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육신이 다시 산다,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 죽어서 경동묘지에 가 있는 우리 조상들 때가 되면은 묘가 쫙 갈라져 가지고 육신이 살아서 산다고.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전에는 화장도 안 하고 그랬어요. 왜? 여러분들 화장하면은요, 사람의 유전인자가 완전히 다 죽는 거예요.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이 죽어서 땅에다 묻으면은 몇십 년, 몇백 년에 가도 그 유전인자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걸 요즘에는 DNA라고 그러잖아요. 그 검사를 해서 가족관계, 부자관계 뭐 이런 것을 그 과학적으로 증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많이 생각들이 바뀌었습니다. 기독교인들도 화장이 아마 80%가 넘는다고? 7, 80%인가? 하여튼 그렇게 제가 들은 것 같았는데 그전에는 화장을 안 했어요. 그러고 꼭 매장을 해야 되는 것으로. 왜? 육신으로 다시 살아야 되니까.
그러나 창세로부터 오늘날 이르기까지 죽은 자가 살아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예수님까지라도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육신으로 다시 사셔서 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섭리는 육신으로 시작을 해서 영으로 마치는 거예요. 영으로. 육신이 먼저고 다음이 영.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한지, 이 세상 안 믿는 사람들도 육신이 죽으면은 내세가 있다는 겁니다. 저 세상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걸 예수 안에서 우리들의 영혼이 사는 천국이 있다고 하는 걸 이걸 믿지를 못해요. 다시 산다고 하는 그 의미를 잘 모르는 거예요. 다시 산다고 하는. 31절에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의논할진대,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다시 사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사두개인들이 여태까지 산 사람 있어? 없어. 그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 산 사람이 있어야지. 그런데도 육신이 살 것처럼. 왜? 문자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죽은 자가 누구고 산 자가 누군지를, 무엇을 비유하는지 이 성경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천국에서는 어떤 분들은 그러는 거예요. 천국에 가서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래 내가 천국인 줄 알아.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식 낳고 이렇게 사는 것은 육신이 있는 이 세상에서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게 여기 30절에 보면은 29절서부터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천국에서는요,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영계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그 영계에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그것은 이 세상에서 내가 육신으로 살아있는 동안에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믿음으로 살았느냐에 따라서 천국을 갈 수 있고 지옥으로 갈 수 있고 그런 것이고, 천국도 지옥도 무슨 자식 낳고 부부간에 천만의 말씀이에요. 부부간이고 자식이고 이것은 이 세상에서만 그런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천국에서는 예수 안에서 똑같아요. 예수 안에서는 하나야, 하나. 예수님과 그 영혼이, 인격이 똑같다고 말이에요. 똑같다. 그런데 이게 지옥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세상에서 각기 그 율법으로 말미암는 자기 생각, 자기 주장으로 거기는 그러기 때문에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이게 지옥이라는 게 이 세상에서도 치고받고 그냥 막 괴로운 고통 가운데 살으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이고 지옥 같아. 그 지옥 같은 게 내 마음에서 시작되고 내 가정에서 시작되고 이 사회가 보면은 잘 나가고 저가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천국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그거 잠깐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괴롭고 고통스럽고 내 마음 하나도 내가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그런 가운데서 살고 결국을 그대로 마치게 되면은 지옥 백성이 되는 거예요. 지옥 백성이. 오늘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32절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한 것을 너희가 들어보지 못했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무슨 아브라함의 무슨 족보 얘기하는 것 같으지만은 이 말씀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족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구약에 있어서 이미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라고 그랬어요. 구약에 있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것은 신약에 있어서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나님과 예수님과 새 이름을 받은 진리의 아들들로 이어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구원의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분별이 없는 분들이 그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한다는 거예요. 그게 맞습니까?
하나님은 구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역사를 예수님께 다 맡기셨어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은 전부가 다 구약에 있어서도 여호와도 구원하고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 오늘날 신앙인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의 이름을 몰라. 우리들이 영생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걸 알아야 천국에 갈 수가 있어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친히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그 말씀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첫 열매인 그리스도, 곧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예수님께서 밝혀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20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야. 예수 믿는 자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만 아는 것 가지고도 안 돼. 뜻을 알고 내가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걸 우리 인생들이 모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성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밝혀주셨다고 말해. 그래서 그 뜻을 깨달아 알고 믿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너는 내 아들이다 하고 인을 치는 거예요. 인을. 그때 택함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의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혜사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함으로 여러분들은 택함을 받은 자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택함을 받지? 어떻게 해야 천국 백성이 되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내가 약속을 받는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믿음으로 내가 그 약속을 지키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역사를 하셔서 내가 천국 백성인 것을 내가 알게 돼 있어요. 내가 그것을 확증하지 못하면은 언제든지 이 육신으로 태어난 사람은 육신으로 말미암는 내 마음의 율법에 휘둘려서 살게 돼 있어요. 이 아무리 교회를 많이 다니고 내 입으로 예수를 찬양하고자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예수를 믿는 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믿어요. 자기 율법에 자기 마음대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리죠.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율법에 내 마음대로 예수를 믿는 거 아니에요. 그건 속고 신앙을 하는 거예요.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야 진리가 진리 안에서 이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율법에 내 마음으로는 아무리 예수를 찾고 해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를 않아요. 빛과 어둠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까? 하나가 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율법에 나를 부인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율법 아래서 내 마음 가지고는 예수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부인하라는 거예요. 부인하라. 그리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내 마음에 새긴 이 율법이 내 십자가예요. 내 십자가. 속썩이는 남편, 속썩이는 자식이 내 십자가가 아니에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그게 자기 십자가인 줄 아는데 그런 것까지라도 내가 이해하고 참고 배려하고 하려면은 내 십자가를 져야 돼. 내 십자가. 바로 내 마음에 새긴 율법이 내 십자가다고 말해. 내 십자가. 근데 내 십자가도 모르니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지. 율법 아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은 내 율법의 마음 가지고 아무리 열심 내봤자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길을 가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 우리들의 예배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이 사도신경이 삼위일체 삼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되어 있어요. 삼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보혜사로 이렇게 삼위로 역사하시는 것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성경 말씀에 삼위일체 그런 글이 어디 있어? 문자적으로 성경을 믿고자 하는 자들은 그걸 얘기를 합니다. 한글로 삼위일체 그건 없어요. 없는데 왜 그걸 믿고 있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바로 이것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보혜사로 역사하시는 이 삼위의 역사, 이 구원의 역사를 모르면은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내가 진리의 아들이 어떻게 될 수 있는가 그 길을 몰라. 그 길을 알지를 못하게 돼 있어요. 사도신경에 있어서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아, 나 이거 기도하기 어려워. 사도신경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옛날에요, 처음에 신앙을 할 때 맨날 그냥 사도신경만 가지고 기도한 적이 있어요. 아, 처음에는 다 그렇잖아요. 아, 기도하려면 참 이거 어려워. 이거 도대체 아주 그냥 부담되고 마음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에는 다 보고 해도 돼. 보고 해도. 기도문 써서 해도 돼. 그러고 난 다음에 때가 되면은 기도라고 하는 것은 길게 뭐 아름답게 이렇게 하는 게 기도 아니에요. 기도 아니라고 하면 <laughs> 저하지만은 기도는 기도지만은 한마디를 해도 진실된 기도를 하면 돼. 진실된. 떠듬거려도 상관없어. 그거. 사람은 그걸 보고 저 양반 기도 잘하네 어쩌네 판단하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주님은 그런 거 가지고 판단하시지 않아요. 진실함, 그 마음만 보시는 거예요. 마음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기도문을 작성을 해도 딴 데 베끼지 말고 내가 직접 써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어려우면은 집에서 이 사도신경을 기도해야 돼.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본교회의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것은 바로 삼위일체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면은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그랬어요. 문자적으로 보면 어떻게 생각이 됩니까? 우리 육신이 다시 사는 줄 알아요. 몸이 다시 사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몸이 아니라 신령한 진리의 몸으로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 뜻이에요. 근데 이걸 성경 말씀 안에서 영과 육을 분별하지 못하면은 이거 보니까는 몸이 다시 산다고 그러는 거 보니까 우리 육신이 다시 사는 줄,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도 육신으로 다시 사셔서 오시는 것이 아니고 창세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육신으로 다시 산 사람 없어요. 그 전에 어느 교파의 교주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설교를 그냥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그 양반도 죽었어. 그래가지고 무덤을 해서 라는데 언젠가는 <laughs> 뽀개져서 다시 살겠지. 왜냐면 그 양반이 주장한 게 그거니까. 근데 여태까지 다 다시 살지 못했어요. 그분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육신으로 다시 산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종들이 그런 설교를 하고 저거 하면 그걸 믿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율법으로 시작해서 진리로 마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니라. 고린도전서 15장 45절서부터 첫사람 아담은, 둘째 아담은, 첫사람 아담은 땅에 속한 자고 둘째 사람은 하늘에 속한 자니라. 좌우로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 말씀이 좌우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모르게 되면은 분별이 없어서 보고도 그걸 부인해버려요. 보고도. 그러니까 오늘날 아담이 930세를 살고 죽고 어디 가서 뭐 하는지를 몰라. 뭐 하는지를. 이 세상을 다스리는 이 세상 주관자, 곧 그가 마귀라고 하는 것을 이걸 모르잖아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그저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그저 그냥 이 세상에 와서 사람 못 살게나 굴고 사람 죽이기나 하고 그렇게 하는데, 십자가의 도 안에서 밝혀주신 마귀는 율법의 주관자요, 율법의 주관자 사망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다고 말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의 역사가 첫사람 아담의 역사요, 오늘날의 이 세상도 마귀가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이 약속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약속의 자녀로 우리들이 택함을 받은 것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닌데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죽은 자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죄와 사망의 법이기 때문에 죽은 자라고 하는 겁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다고 말이에요. 죽은 자. 예수를 믿어도 율법 아래에 있으면은 살았다고 하는 예수 이름은 가지고 있어도 죽은 자와 똑같은 거예요. 죽은 자. 영적으로 죽은 자다고 말이에요. 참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구약에 있어서 율법의 여호와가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고, 구약의 역사가 보면은 아주 그렇게 돼 있잖아요. 구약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이 세상 보는 거나 똑같아요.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추하고 음란하고, 보이는 것은 천국같이 보일는지 모르지만은 어둠의 세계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옛날에 그래서 이 구약을 보다가 덮어버렸어요. 덮어버렸어요. 왜? 너무나도 추해. 너무나도 음란하고, 이게 뭐야, 이거 하나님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구약의 역사를 보니까 아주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왜 그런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밝혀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나를 알게 될 때에, 아, 이게 율법의 세상이 이런 세상인 것처럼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의 역사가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 성경 말씀 안에서 그것만 깨달아 알게 됩니까? 내가 예수를 온전히 만나지 못하고 하게 되면은 우리들 이 마음도 얼마나 아주 악하고 간교하고 음란하고 자기중심적이고, 우리들 이 육신의 사람의 마음은 다 그래요. 다. 나는 깨끗하다 할 사람 한 사람도 없어. 한 사람도. 그래서 이 세상은 죄 아래 가두어 두셨고, 우리들이 죄 가운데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어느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 언약인 십자가에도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지켜 준행하는 자마다 거듭나게 하시고 당신의 아들로 택하셔서 이제는 지금은 그 수를 채우는 시기야. 수를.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 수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새 언약을 받아서 약속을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 줄 아세요? 세상에서도 약속을 받지 못한 자하고 약속을 받은 자하고는 이건 엄청 큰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육신의 이 세상 삶은 잘 살아야 100살이야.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이냐 영원한 지옥이냐야. 그건 영원한 거야, 영원한 거. 거기에 영원한 천국의 아들로 약속을 받았다고 하는 거, 이건 정말 참 기쁨의 눈물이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어지는 구원의 섭리, 역사, 바로 이것은 하나님, 예수님 보혜사로 역사하셔서 보혜사로 말미암는 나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친백성으로 택해 주셔서 보혜사를 만나지 못하면 어찌 됩니까? 예수를 몰라요. 예수를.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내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게 되면은 그가, 보혜사가 나를, 예수를 증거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보혜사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목사가 가르쳐 주는 이런 게 아니라니까. 사람을 따라서 신앙하면은 구원을 못 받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 끝날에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라. 사람의 미혹을. 사도 바울은 내가 전하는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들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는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 보혜사로 말미암는 친히 가르쳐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내가 직접 보혜사와 예수님과 직접 아주 하나가 되는 것을 확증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삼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거예요. 거기에 보면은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세상이 하늘과 땅을 얘기를 하는 줄 아는데 그것은 바로 두 그릇, 진리의 말씀과 율법의 말씀, 천지를 창조하셔서 예정을 하신 거예요. 그 뜻을 따라서 2절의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땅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실 것을 예정하신 것이고, 또한 3절에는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예정하신 말씀이고, 4절에 가서는 빛과 어둠을 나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 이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오셔서 빛과 어두움을 나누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보혜사께서 계시면은 내 마음속에 계셔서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무엇이 빛이고 무엇이 어둠인지를 분별시켜 주셔서 내가 분별되게 진리의 아들로 살아가게 하신다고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육신의 이 사람은 분별이 없어서 자기 생각들 하면서도 자기가 옳다고 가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땅의 모든 사람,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가장 큰 관심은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겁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은 우리 육신이 다시 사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아래 죽어있는 우리들의 이 마음이 진리의 마음으로 보혜사로 말미암아 다시 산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다시 산 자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